자, A 더하기 B, 그 다음에 B 더하기 C, C 더하기 A가 나왔을 때 어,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식 우선은 풀어서 풀어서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. 좀 복잡한데, 자, 이렇게 가면 A 제곱 B, A로 하면 에이비씨, 그 다음 A 곱하면 씨에이 제곱, 그 다음 B를 곱하면 에이비 제곱, 그 다음에 B 제곱 C, B를 곱하면 에이비씨, 자, C를 곱하면 에이비씨, C를 곱하게 되면 비씨 제곱, C를 곱하면 C 제곱 A 마이너스 에이비씨. 자, 식이 되게 길어졌는데, 자, 하나하나 정리합시다. 우선 에이비씨, 에이비씨 하나는 없애고, 자, A에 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A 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에 B가 하나 있고 A 제곱 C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B 더하기 C. 그 다음 A로 묶어내자. 자, A가 있는 식들 보면 여기에 B제곱 있지. B제곱. 그 다음 여기에 C제곱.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씨, 여기 에이비씨 있기 때문에 A로 묶어내면 이 비 씨가 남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A가 없는 식들 여기와 여기. 그러면 둘 다 비씨, 비씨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씨로 묶어내면 B 더하기 C가 남게 된다. 자, 여기에서 이 식은 제곱하게 되면 완전 제곱식이지. B제곱, 이비씨, C제곱. 그래서 비씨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 그러면 B 더하기 C로 묶어내면 A제곱, 여기 B 더하기 C로 하나 묶어내면 B 더하기 씨에이가 되고, B 더하기 C로 묶어내면 비씨 이렇게 남게 되고, 그래서 B 더하기 C에 에이비, A 더하기 B, 그 다음에 A 더하기 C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자, 다 됐고, 그러면 여기에서 B 더하기 C는 이, A 더하기 B는 삼, A 더하기 C는 사. 그래서 답은 육, 사, 이십사.